와! 아, 맛있다. 게이밍 음료 콜라로 바꾼 거냐는데, 리를 주기적으로 바꿔주긴 해야 돼.
내 맘이에요. 네.
아, 제라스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해. 아니 이게 딱 조합이 이즈리얼과 제라스 그냥 라인전 죽이면 되는 조합이거든. 말하고 닫지 말았다고. 아니 우리 팀 조합 나쁘지 않아. 야, 유일한 내가 AP네 또. 아, 또 이런 영광의 자리를 나한테 양보해주시네. 1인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잘하는 챔피언 많은데 제라스임?
아, 제라스 좋아.
이 판 입증하면 인정할게.
오케이. 아, 오히려 좋아. 어우, 야! 이지야! 아이고! 아, 이게 참. 아우, 이거 좀 앞으로 갔어야 했나? 어우, 야, 너무 맛있는데? 어우, 씨. 아이고, 어떡하냐.
아, 진짜 레오나.
이건 내 탓 아니다. 라인전으로 위주로 하고 싶은데 이거 난리 났네. 아이고야. 아까비! 천천히 녹여버려! 나이스. 아, 근데 나쁘지 않다니까, 제라스.
와,
핑 좀 쳐줘. top이건 서폿이건.
난리 났네. 제라스 하고 싶은데 어려워서 손도 못 댑니다라고요? 아니, 어려운 챔프긴 해요. 얘 난이도 좀 있어가지고 거리 계산 잘해야 돼. 우와! 야, 근데 그냥 수호가 좀 잘한다. 아니 얘들아, 아니 나 없는데 왜 이렇게 싸우냐? 어? 아이고. 그냥 아래서 하면 되지 않나? 아니 오브젝트 싸움만 잘 풀어가 보자. 어이구 뭐 난리 났네. 와. 이거 뭐 어떻게 이기냐? 아 근데 이거 야쏘랑 탈리아만 좀 안 컸으면은 아 복킬이 되는데. 질만했어요. 멘탈이 너무 약해 팀이. 이거 봐봐. 아니 봐봐, 이게 말이 되냐고. 봇에서 그냥 이즈랑 제라스고 라인전 주도권 있으니까 푸시 주도권 있을 때 정글 봇에 올 텐데 그럼 상체에서 이득 보면 되는데 무조건 남탓.
이렐인데 너무 bottom 탓해서 죄송합니다. 너무 답답해서.
아니 이렐님, 아 잠깐 잘 왔어. 내가 봐봐. 이렐님 잠깐 일로 앉아봐요. 내가 봐봐. 내가 어디가 답답했냐면은 봇이 캐리가 가능했다 이 말이야. top 탓은 거의 없다 보거든요. 왜냐면은 아니 top이 이거 다리우스 상대로 이득 엄청 봤어. Top은 오히려 이렇게 땄단 말이야. 아니 그거래 여기 잘한 거 알아. 아니 뭐 미드도 뭐야 왜 이래 이거. 그렇다고 해서 봇이 손해를 봤냐? 어쨌든 이렇게 싸워가지고 봇도 진 게 아니란 말이지. 버그 있네. 클라렉 있네. 아니 봐봐, 여기까지는 순조롭게 잘 이득 봤어. 여기까지 잘 이득 봤는데 아니 어디서부터 꼬이냐? 여기서부터. 아니 봐봐, 여기 양쪽 다 시야도 없고 애매한 구간에서 아니 레오나가 죽고 미드 올라가는 거는 당연한 건데 여기서부터 핑을 오지게 찍더라고. Top은 이미 CS 차이로 압박 잘하고 있고 주도권도 있어. 자르반도 가져가가지고 1등간 하고 있고, 아니 봇도 1등간 이제 2kill이어가지고 이제 캐리도 가능하단 말이야 구도상.
캐리까지 모르더라도 조합이 이래서 캐리까지는 아니더라도 반은 무조건 간단 말이지. 봐봐, 야스오가 주도권 있는 거 알겠어. 봐봐, 근데 녹턴. 아니 녹턴 봐봐. 아니 CS가 12개, 아니 31개. 아니 여기서부터 이미 미드 주도권은 없어. 여기서 미드 버려야 돼 이제. 아니 미드가 뭐 솔킬각 나올 거다 하면 뭐 6레벨부터 보던가 하면 되는데, 아니 근데 라인 주도권도 없단 말이야. 그래서 아니, 미드 주도권도 없어서 시야도 못 먹는 이 상황에서 봇은 당연히 푸시를 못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견제한단 말이야. 그러면서 라인 주도권 가져오고. 봐봐, top은 또 봐봐 이렇게 숨으면서 top 이기고 있지. 이러면은 아니 진짜 게임이 쉬워진다니까. 자르반이 보다니면 top만 다이브하면 돼. 미드 사리게 하고. 탈리아가 클 이유가 없었단 말이지 게임 전체상. 봐봐, 계속 압박하잖아. 탈리아 안 보여가지고. 봐봐, 탈리아 일단 왔어. 그래 일단 교전해가지고 뭐 2대 교환했죠 여기서. 이것도 근데 되게 아쉬워. 이거 그냥 천천히 했었으면은 그냥 poking 싸움으로 다 잡을 수 있었는데. 레오나 바로 미드. 봐봐, 여기서 얘가 여기 있을 이유가 없는데. 봐봐, 이 녀석 탈리아 위치도 안 보였는데도 불구하고 이거 무지성 들어갔다니까? 탈리아 위치를 알았으면 이거 1대3일 수도 있었던 거고. 이걸 다 한 거 내 탓을 한다니까. 아 뭐야, 녹턴이야? 아 일단 있어봐봐요. 당연히 이러면 봇이 주도권이 없지. 시야도 없고 미드 이거 푸시도 못해 이러면은. 왜냐면 난 레오나 뒤봐야 돼 이러면은. 아파 푸시를 하라고 했어. 아 그래서 아파 푸시를 했는데 만약에 탈리아 또 궁 타고 와봐. 아 그럼 봇이 당해. 아 그건 또 봇 탓이야. 아 근데 좀 야스오가 잘하는 애긴 하다. 야스오가 그냥 성장력 굉장히 미쳤네. 봐봐, 이런 푸시를 못해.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또 제라스를 괜히 한 것 같기도 하고. 아, 탈리아 때문에 내가 아무것도 못하네. 아 근데 이렐리아 어쩔 수가 없어. 왜냐면은 이 구도가 당연히 top은 이긴데 답답할 수밖에 없어. 레오나가 계속 보고. 아 근데 핑은 왜 찍는 거야? 아 핑은 왜 찍는 거야? 나도 답답하다고 게임하는데. 그러니까 레오나가 미드로 로밍 많이 간 건 아는데 이거 흘리는 것도 기술이에요. 아니 프로게이머들이 왜 킬각이 안 나오는데 이걸 다 계산하면서 앞으로 안 가면서 이제 그 그림에서 버텨주고 다른 라인에서 이득 보면서 그렇게 포탑골드 뜯고 이제 미니언 이득 보고 그러면서 이제 이득을 보면서 이제 성장해 나가는 그림인데, 어머나 세상에, 다른 라인에서 계속 죽어줘? 이러면 당연히 레오나가 이득일 수밖에 없지. 봐봐, 여기서도 내가 뭐 로밍은 왔는데 이미 로밍 오기 전에 끝났잖아. 이거는 로밍이 느린 게 아니라 이거는 그냥 기동신을 생각 안 하고 무조건 싸우는 이거 미드 탓이지. 아, 아까 그 녹턴님 어딨어요? 유튜브에도 없고 트위치에도 없어요? 어? 어? 어, 설마. 야, 착하게 사니까 유튜브각까지 만들어주시네. 어? 이거 이겼는데 조합이. 아, 이거 좀 미안하게 됐네. 아, 참. 이게 운명이라면 받아들여야지 않겠습니까? 실론캐를 얕보셨다간 큰 코 다치십니다.
오케이, 벌써부터 압박 푸시. 오케이, 이거죠. 아, 이제 좀 말도 안 돼, 사실상. 이 대치구도가 말이 안 돼, 보스. 럼블 이 녀석 잘하네?
Double kill.
뭐야, 이거? 예, yes! 예, yes! 원래? 와, 킬 가냐가 아니라 킬 100%라고? 야, 뭐야! 아니, 내가 킬 다. <laughs> 아니, 이거 이래도 되나? 오케이, 이 압박. 이미 압박만으로도 숨 막히지. 맞췄죠? 뭐야, 이거? 아니? 어쨌든 간 이득입니다. 아, 들어간다! 뿅! 아, 이거지! 야! 쟤네 그냥 지금 힘 다 빠졌어. 문도야, 버텨라. 아, 끌어버리기! 아! 문도야. 아, 잠깐만. 야, 문도야, 너 그거 너무 문도 스타일인데? 괜찮아? 아! 아니, 문도 이 자식. 야, 문도야, 너 비켜, 비켜! 비켜! 전화기 꺼, 이 새끼야! 아이고! 끄라고! 야, 어쩌나, 이거? 아, 까비. 근데 이게 이긴 게 아니라서 좀 더 지켜봐야 돼. 아, 이번 판, 야, 럼블 좀 친다, 야. 이거 상체도 좀 잘 커가지고. 와, 야, 씨, 칼리스타 템 나온 거 봐. 거의 2코어. 아! 아, 트리플! 까비! 그래도, 럼블이랑 풀을 교환했다. 이거죠. 아우, 야, 안다! 하지만, 아이고. 하지만 해서 끝났네. 아, 내가 두 번째로 킬을 맞네. 그러게요. 킬 미션이냐는데. 근데 알고 있었대. 이거 아직 이긴 거 아니에요. 봐봐. 럼블 이 녀석 217 그냥 이악 물고 게임하고 있단 말이야. 저런 친구의 믿음을 저버릴 순 없지. 나도 이악 물고 갑니다. 여기서부터 오브젝트 사냥하면 될 것 같은데? 우리 한타도 나쁘지 않아서 사실상 칼리 지키기지 이제 게임. 야! 너 럼블 잡아라! 봐준다. 까비. 아, 이게 칼리스타랑 노틸러스지! 아, 바로 또 그래! 야, 근데 칼리 너무 잘한다. 야, 씨, 칼리야 너무 잘하는데, 이거? 아, 제발, 형님, 제발. 아. 자는 밥에 게틀러스 뿌리기라니. 와, 야, 이거 뭐야, 얘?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얘 뭐. 얘 혼자 다른 게임 하는데? 아, 잠깐만, 나 거의 다 도착했음, 나 거의 다 도착했음. 아, 이게 예측이지. 야, 형님. 형님! 아, 형. 이거 아직 모른다. 야, 잠깐만. 이거 아직 모른다는 아닌 듯? 아! 아, 이런 소름 못 접어. 야, 소름이 돋는다, 소름이 돋아. 그래, 이번 판 럼블 잘했어. 근데 칼리가 진짜 좀 치트킹 썼지, 이거는. 네, 진짜 솔랭에서는 여러분들 클린롤 합시다. 아니, 뭐 끝나고 그냥 얘기하면 되는데 뭐 게임 중에 왜 이렇게 욕을 하는 거야? 어? 근데 그 맛에 롤을 하는 사람들도 있어. 사회생활에서 스트레스 받고 너무 지친 그 몸을 롤에서 이제 해소하는 분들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은 난 공감은 못하겠고 저는 남탓 안 합니다.
아, 이런 못 접어.
저는 남탓 안 합니다. 탓 안 합니다. 난 공감은 못하겠고 저는 남탓 안 합니다.
아, 이런 못 접어.